감자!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창호지라는 거예요. 연을 만들기 위해서는 창호지라는 것과 뭐 달력을 해야 되는데, 창호지가 끈끈하고 찢어지지 않고 물 먹어도 조금 그나마 오래 버티는 종이인 것 같아요. 삼각으로 접어줍니다. 삼각으로. 가 여기 있습니다. 바로 이어서 네 개 잘라줍니다. 줄을 네 개, 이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. 자, 밥을 가지고 왔어요. 조물딱조물딱 해봐요. 이렇게. 이런 느낌으로 문지르면서 발라요. 문지르면서. 꼬리는 길어야죠. 또 잘 날죠. 네. 그 아마 제가 장수풍뎅이랑 대나무 공예할 때 대나무를 싹 다 다듬어 놓은 게 있습니다. 그런 거에서 한 두 개 정도 골라요. 이거는 저 밥태기로 안 하고 풀로 하겠습니다. 조금 모자라네. 이렇게. 좀 드세요. 자, 이 상태로 좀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설날을 맞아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의 소망과 저의 바람이 담긴 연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천이십 년 잘 좀 합시다. 열심히 살자. 작약꽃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 모두 시청자분 될 거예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야! 카메라 따라오세요. 승천하는 가오리!
가오리! 자, 서프 점프입니다. 자, 하늘을 타고 올라가는 가오리. 승천하는 가오리. 자, 줄, 줄 초과입니다. 줄 초과입니다, 지금. 줄 없어요, 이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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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One step, two step. 이렇게, 좋네. 빨리. 이게 더 빨리 갔죠? 와, 손에 불탈 것 같아. 감독님 패스. 네, 곰 아닙니다. 곰 아니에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모든 걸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하늘을 열심히 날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왕하시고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 모두 제 것도 하고 여러분 것도 하겠습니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고 집으로 이동해서 아주 따뜻하게 물에 씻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